생각은 빛보다 빠르다는 주장이 있을까요? 네, 생각은 빛보다 빠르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에너지적인 것이기 때문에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빛은 전자기파의 일종으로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으로 구성됩니다. 반면에 생각은 전기 신호와 화학 신호의 복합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생각은 빛과 같은 물리적 매개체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것이기 때문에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빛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물리적 존재이지만 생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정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종교, 철학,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교에서는 생각은 빛보다 빠르다고 주장합니다.
불교에서는 생각을 마음의 작용으로 보고 마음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에너지적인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생각은 전자기파의 일종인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양자역학에서는 생각과 물질의 경계가 모호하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양자역학에서는 물질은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생각도 물질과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생각은 빛보다 빠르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인간의 정신과 우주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의 신경과학자이자 정신의학자인 스티븐 핑커는 생각은 빛보다 빠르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인간의 뇌는 빛보다 빠른 속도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핑커는 다음과 같은 실험을 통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그는 뇌파를 측정하는 장치를 사용하여 사람들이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이미지를 볼 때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이미지가 변화하기 전에 이미 이미지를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핑커는 이러한 결과를 통해 인간의 뇌는 빛보다 빠른 속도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이러한 능력을 통해 인간은 미래를 예측하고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핑커의 주장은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인간의 정신과 우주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외에도 미국의 물리학자 닐스 보어, 니엘 보어 또 생각은 빛보다 빠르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양자역학을 통해 인간의 의식이 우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가능성을 통해 생각은 빛보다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보어의 주장은 양자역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것이지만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는 않았습니다.